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 따뜻한 차 안에서 주유 금액을 선택한 후 결제 버튼만 누르면 카드를 꺼내고 자시고 할 필요 없이 바로 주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들은 주유하실 때 얼만큼 주유를 하십니까? 만땅 하여 가득 넣을 때도 있지만 곳간에가 부족하여 조금만 넣을 때도 있죠. 아참, 곳간에는 일본말이죠. 부적절한 언어를 사용하여 여러분들의 야마를 돌게 한 점 사과드립니다. 그런데 일부 운전자께서는 기름을 가득 넣고 다니면 차량 무게가 무거워져서 연비가 떨어진다 생각하고 적게 넣고 다니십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차가운 날씨에 기름을 적게 넣고 다니시면 돈을 아끼기는커녕 수십만에서 수백만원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왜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실내 온도는 이십일 도씨입니다. 외부 온도가 몇 도씨인지 최첨단 방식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하이 박스비, 지금 바깥 온도가 몇 도 정도 되지?
이불 속에서 나오지도 않으면서 온도는 왜 묻는지 모르지만 지금 바깥 온도는 칠 도씨로 쌀쌀한 편이에요.
자, 들으신 것과 같이 바깥 온도가 실내 온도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렇게 물방울이 맺히게 됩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결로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기름을 적게 넣고 다니면 연료통 내부에 공기가 더 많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물방울들이 결로 현상으로 인하여 수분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결로 현상으로 생긴 수분은 기름보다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가라앉아 있다가 차가 움직이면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다가 서로 혼합이 되어 연료 펌프에 의하여 엔진까지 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연비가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 필터를 더 빨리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연료통 내의 수분으로 인하여 연료통이 부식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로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여름에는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름철에는 밀폐된 연료통 안에 있는 연료펌프가 가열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연료펌프는 기름통 안에서 기름 속에 담겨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열이 식습니다. 그렇지만 연비 효율을 높이기 위하여 기름을 적게 넣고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여름철에 연료를 적게 넣고 다니게 되면 그만큼 온도가 빨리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연료를 많이 넣고 다니게 되면 그만큼 온도 상승률을 줄일 수 있고, 그로 인하여 연료펌프가 과열돼서 고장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여 차량을 다이어트 시키기 위해 기름을 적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차량의 무게도 줄일 겸 여러분이 다이어트